안녕하세요. 문무빈 한글태권도 김태호 사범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계속 아침부터 비가 내리네요. 예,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어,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혀 글자에 대한 연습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한글 혀는 자음 히읗과 모음 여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동작은, 수기 동작은 자음 히읗은 사, 사, 여는 이사입니다. 어, 혀 글자가, 글자를 들어가기 전에 먼저 시간에 배운 펴 글자에 대한 복습을 잠깐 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펴! 한글 펴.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요 사, 삼, 이, 사를 한 손에 네 동작을 넣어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사, 삼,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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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한 손에 네 동작을 넣어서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그래서 처음에 어, 동작 들어갈 때 사, 삼, 이, 사. 또 손 바꿔서 사, 삼, 이, 사. 근데 이 사, 삼을 넣을 때 어, 요 동작을 사용하는 게 더 편리합니다. 여기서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요렇게 어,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익히기 위해서, 동작을 익히기 위해서 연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끝나면 양손으로 또 서서 편안하게 서갖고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요거를 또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이렇게 익히기 위해서 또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가면서도 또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나가면서 사, 삼, 이, 사. 또 왼발 하면서 사, 삼, 이, 사. 이런 식으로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또 양손으로 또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또 빠지면서도 할 수 있어요. 사, 삼, 이, 사. 이 상태에서 빠지면 사, 삼, 이, 사. 뭐 이런 식으로 어, 편리하게 평소에 그냥 시간 되는 대로 연습하는 거예요. 시간 되는 대로 사, 삼, 이, 사, 사, 삼, 이, 사. 이런 식으로 내 몸의 이 손기술을 익히기 위해서 연습하는 겁니다. 예. 오늘은 그 혀 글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혀 글자는 사, 사, 이, 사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한글 혀 사, 사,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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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여기서 내리칠 때 이 쇄골이나 머리나 이마나 쇄골을 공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사, 사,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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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사, 완전 곡선, 사, 완전 곡선, 이, 완전 직선, 사, 완전 곡선, 사, 완전 곡선, 사, 완전 곡선, 이, 완전 직선, 사, 완전 곡선. 이렇게 사, 사, 이, 사로 정하고 표현해 봤습니다. 그러면 완공법으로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혀 완공법 해치맞고 사, 사, 이, 사. 손 바꿔서 해쳐맞고 사, 사, 이, 사. 손 바꿔서 헤쳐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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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이, 사. 이런 식으로 어, 완공법으로 천천히 연습해 봤습니다. 정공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정공법 혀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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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바꿔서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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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혀 글자를 정공법으로 연습해 봤습니다. 강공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혀 강공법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손 바꿔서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이렇게 사, 사, 이, 사로 표현해 봤습니다. 요거를 이제 전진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뒤로 빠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 사, 이, 사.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이런 식으로 어, 표현해 봤습니다. 어, 요거를 이제 실전에 쓰면은 요런 식이 되겠습니다. 준비! 상대방 공격기가 들어왔을 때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공격기가 들어왔을 때 사, 사, 이, 사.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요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또 빠지면서 사, 사, 이, 사. 요 상태에서 사, 사, 이, 사. 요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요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또 어? 발을 바꿔서 요 상태에서 상대방이 뭐 오른손 공격이 들어오고 오른발 공격이 들어왔을 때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발 나가면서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요 상태에서 헤쳐맞고 사, 사, 이, 사. 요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또 뒷발이 빠지면서 사, 사, 이, 사.
이 상태에서 빠지면서 사, 사, 이, 사 빠지면서 사, 사, 이, 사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에, 다음 시간에는 고글자에 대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고글자는 기역과 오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기역은 일, 일, 오는 삼, 이입니다. 일, 일, 삼, 이, 일, 일, 삼, 이, 일, 일, 삼, 이. 그래서 이런 이제 훅이나 옆구리 때릴 때 쓰고, 올리는 건 턱을 공격할 때 쓰는 거고요. 삼은 턱 공격이나 공격하지만 옆구리 공격도 들어갈 수 있어요. 숙이면서. 그래서 이런 거를 어, 쓰는 거는 나중에 이제 천천히 어, 그때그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신 태권도 관장님, 사모님, 그리고 세계에서 태권도를 사랑하는 모든 태권도 가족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